세상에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다아 튤립들이 이제 한껏 올라와 갖고 이제 자태를 우아한 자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옆으로 수선화들 이렇게 쭈루르키큰 수선화, 향수선화들이 이렇게 줄 있고요. 무스카리, 앵초들. 냉초들 꽃들이 이렇게 지금 다 올라오고 있고 어 너무 이쁩니다 고산냉이 동이 나물 여기는 삼색 행초, 운남 행초, 주리안 지금 이렇게 심산 앵초도 어, 꽃이 피고 있어요 심산 앵초 저쪽엔 붉은색 요 앞쪽으로는 흰색, 흰색 심산 앵초들 아이고 여기 봄 하단이 엄청 화사해졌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목 amino acid> <목 del agua> <목> 음> 안녕하세요. 아이오 집에 꼬꼬닥이 먼저 인사를 하네요. 자, 여기 절구통, 옛날 절구통에다 주엘 채송화를 심는 영상을 오늘은 담아 보겠습니다. 여기 절구통에 아, 미리 제가 지금 이렇게 배수층을 만들어 놨는데요. 그 전에 그 전에 여기다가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구멍을 물구멍을 뚫어놨습니다. 그런데 틈새로 물이 빠지기도 하겠지만 아, 비가 오거나 그러면 아래쪽에가 조금 고이더라고요. 그래서 양쪽으로 물구멍을 이렇게 내놓고 그리고 여기 지금 마사를 깔았는데 마사 밑에는 제가 이렇게 큰 돌들을 돌들을 이렇게 넣었어요. 돌들을 한뼘 정도 넣고 그 다음에 마사를 이렇게 이제 넣어 올려서 배수층을 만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배합한 회, 흙을 넣고, 음, 마찬가지에요. 그, 제라늄, 제라늄에 썼던 사용하고 남은 흙을 음, 상토, 향토, 마사, 강물에 어, 재활용 흙을 섞어서 만든 그 흙을 여기다 올려, 여기다가 넣고요. 부어버려요 흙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이게 다 들어갈 것 같아. 음, 다 들어가네. 일단 다 놓고, 요게 주엘 채송화예요 이게 주엘 채송화, 얘는 진한 핑크색, 진한 핑크, 뭐, 흰, 하얀색, 아니, 연분홍, 그리고 흰색, 도화시된 걸로 주문을 했습니다. 우리 주엘채송아가 이사하고 자리 옮기고 하우스로 들어갔다가 냉해 있고, 어, 막 이래갖고 다 망가졌어요. 자, 여기는 지금 모래흙이에요. 모래흙이어서 그냥 그대로 심어줄 겁니다. 흙이 좀더 있어야 되겠네요. <laughs> 자이 주일 채송화는요 꽃이 늦가을까지 계속 피고 지고 하는데 아, 단점이 노지 월동을 못합니다 그리고 얘가 꽃이 일반 채송화보다 크고 어, 굉장히 우아하고 단아하고 고고하고 그래요 이 꽃들이 그런데 또이 단점 하나 단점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laughs> 씨가 없답니다 노지 월동을 못하니까 뿌르르 당연히 월동 못하고요 그리고 씨가 없어서 번식하기가 음 그렇긴 한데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줄기로 번식을 해요 줄기를 꺾어서 꽂아 놓으면 웬만하면 다 살아요 얘는 아주 줄기 번식을 엄청 잘한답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심어 놓으면 엄청나게 포기가 어 엄청 뭐 밭대기가 돼요 나중에 가을쯤 되면 완전히 밭대기가 되는데 정말로 예쁜 꽃이에요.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꽃인데, 안타깝게 제가 보관을, 이사하고 뭐 하면서 제대로 보관을 못해서 다 망가져서 이렇게 새롭게 들였답니다. 여기가 지금 이제, 저희 집 들어오는 입구에서 정면으로 딱 제일 처음으로 보이는 자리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절구통에 대한 시골에서 사셨던 분들은 절구통에 대한 그 추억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없습니다 저는 완전히 시골에 친척 단한 명도 없는 그런 서울 촌뜩이라서 절구통 같은 이런 거에 추억이 없어요 근데 이제 이, 집을, 이 집으로 이사 왔는데 이 절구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반가워 갖고 여기다가 꽃을 심자 해갖고 우리 꽃 심는 사람들은 뭐, 뭔가를 담을 수 있는 것만 보면 꽃 심을 생각하잖아요. 우리 꽃맘들은 이렇게 일단 심어 놓고 물은 이따가 한 1시간 한 뒤쯤 해좀 떨어질 때쯤 물은 줄 거예요. 지금 아직까지 뜨겁습니다. 바람 불기는 해도 그래서 얘는 이제 노지 월동이 안 되기 때문에 겨울에 겨울 되면 어, 요거를 실내로 들여야 돼요. 그래서 실내로 들일 때 그냥 더 전체를 잘라서 새로운 화분에 이제 줄기 삽목하듯이 그렇게 잘라서 들어가도 되고요. 그리고 아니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뿌리채 전부 다 어, 아이스박스나 어, 화분에다 담아서 들어갑니다. 그 동안에 저는 아이스박스에다 다 담아서 드려보냈었는데요. 겨울 잘 보내고 노즈로 나왔었는데 올 겨울만 제가 이사하는 관계로 애들을 세상을 떠나게 했어요. 너무 미안하고 미안해서 혼났습니다 얘네들은 이제 통째로 뭐 흙을 털거나 뭐 이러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아주 잘 견딜 거예요. 그리고 아주 예쁜 꽃을 이제 쉼 없이 보여줄 거랍니다. 엄청나게. 단아하지만 화려한 꽃. 꽃이 커서 눈에 확 띕니다. 자, 요렇게. 얼마 전에는 하얀색에 핑크색, 그라데이션 된그 꽃이 피고 졌구요. 그리고 이제 요게 진한 핑크색 꽃들이 두번 피고 졌습니다. 여기 지금 피고 진 자리. 자, 여기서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축축 늘어져서 꽃이 여기 이런데 막 줄줄이 꽃이 맺히면 엄청 이쁘겠죠. 자, 여기까지 주엘 채송화. 아, 심는 방법하고 아, 그리고 이제 주엘 채송화에 대한 이야기를 영상에 담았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